반갑습니다. 픽맨 스포츠입니다. 오늘 전문가들의 포인트 분석을 통하여 여러분께 정확한 분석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토 백십칠 회차 K리그 일 시월 팔 일 천오백 광주 에프씨 vs 강원 에프씨의 경기 준비했습니다. 광주는 홈 칠 승 삼 무 오 패, 강원은 원정 이 승 칠 무 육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광주는 최근 오 경기 도합 구 득점 이 실점으로 훌륭한 밸런스를 유지하고 있으며 강원이 최근 오 경기 꼬박꼬박 일 실점씩 허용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 이번 경기 역시 광주의 득점 가능성은 높습니다. 다만 강원은 최근 삼 경기에서 일 승 이 무로 패하지 않았으며 그 상대가 전북 마이너스 인천 마이너스 대전 등 까다로운 팀이었음을 감안하면 실로 놀라운 행보였습니다. 그만큼 멀티 실점 허용이 적었고 반격하는 힘도 갖춘 상황이죠. 다만 강원이 원정에서 승점을 가져가는 데는 전반 선제 득점이 늘 기반이 되곤 했지만 광주는 최근 육 경기에서 전반을 무실점으로 끝마치며 안정감을 보인 바 있습니다. 강원의 이러한 전반 선제 득점이 나오지 못한다면 주도권은 여전히 광주가 가지고 있으며 확실한 득점력을 가진 팀이기에 결국 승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언더 양상 속 광주의 한 골차 승리를 예상합니다. 여러분께서는 픽맨과 스포츠 전문 분석을 함께하고 계십니다. 픽맨은 각종 경기 분석 정보와 최적의 배팅 조합을 모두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 초대해 드리고 있으니까요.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를 주시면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픽픽픽 픽맨이었습니다.